안녕하세요. 숙성꿀지기 안승재입니다. 오늘 열심히 벌 작업을 하려고 했더니 <laughs> 비가 오네요. 여기 어디냐고요? 좀 생소하시죠? 여기는 용인곤충 테마파크입니다. 그동안 저희가 용인곤충테마파크 옥상에 봉장을 갖춰놓고 또 벌을 키웠었는데 옥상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곤충 테마파크 뒤쪽으로 좀 옮겼습니다. 어제 밤 늦게까지 <laughs> 벌을 옮겨놨는데 어떻게 지금 지내고 있는지 한번 보실까요? 이 녀석은 작년에 20통 중에서 <laughs> 겨우 한 통 살아난 통, 그리고 오늘 통갈이를 해주려고 했는데 새집으로, 그런데 비가 와서 못하고 있네요. 벌들이 신나게 다니고 있습니다. 여기는 작년에 좀 약군이어서, 또 장수말벌 피해로 약군이어서 한 장으로 압축시켜서 봄벌을 깨우다가 봉판을 두 장을 지원해 줬었죠. 여기는 어제 계상을 올리고 5군을 옮겨놨습니다. 새집, 여기는 새집 EPP 벌통에 나무 계상으로 올렸고요. 지금 벌들이 어제 숫벌집 제거했던 거를 다 청소를 하고 있네요. 그래서 숫벌 사체들을 끄집어내고 있고요. 오늘 비가 와서 그런지 물은 그렇게 많이 먹진 않았습니다. 네, 이 통도 지금 청소를 열심히 하고 있죠. 안에 찌꺼기들, 밀랍 찌꺼기들 그런 것들을 다 긁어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노봉들, 숫벌 다 파낸 것들을 다 꺼집어내고 있죠. 네. 아마 또 몇몇 일벌들은 이동하면서 좀 스트레스로 또 죽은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물을 많이는 안 먹고 제법 그래도 먹었네요. 어제 가득 채워놨었는데요. 여기 지붕에는 비 혹시 맞지 말라고 지붕을 해놨는데 바람이 불면 휘 하니 날아가겠네요. 좀 더 단단하게 고정을 시켜 놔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말벌 포획기에 말벌이 아니고 일벌이 들어갔네요. 일벌. 네, 일벌 한번 보실까요? 말벌 포획기 달아놨는데 아직 말벌은 잡히진 않았죠? 네, 일벌들이 말벌 포획기에 일벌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일벌은 다시 나올 수 있으니까, 말벌은 들어가면 못 나오지만 일벌은 다시 나옵니다.
자, 저희 봉장에서 키우다가 이 5구는 새로 곤충 테마파크로 데리고 왔고요. 또 한 구는 곤충 테마파크에서 키우던 벌을 이쪽 새 보금자리로 이제 옮겨놨는데 제법 잘 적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여기 곤충 테마파크에서 또 벌을 키우는 모습도 꾸준히 보여드릴 테니까 숙성꿀 안승재 숙성꿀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계속 응원해 주세요. 돈 버는 취미양봉 부업양봉 아카데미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다음엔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